자, 오늘의 도전 과제, 컴퓨터가 뚝뚝 끊긴답니다. 컴퓨터 사양이 좀 오래됐더라고요. 노트북 에이 팔 칠사일공, AMD 에이 팔 칠사일공, 에이피유죠. with 에이엠 라데온 알 파이브. 아, 명품이었죠. 램도 팔 기가 괜찮고 괜찮아요. 자, CPU 점유율 지금 낮죠? 팔 퍼센트. 이거 햇빛에 비춰서 보려나? 그냥 안 보이셔도 설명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노트북 씨피유는 clock이 좀 낮죠. 그래서 이것도 가변 clock이긴 한데 이 점 사 기가 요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느린 건 이해가 돼요. 지금은 요렇게 또 잘 되죠. 근데 순간 딱 끊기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시스템 검사 및 복구하고 하니까 안 끊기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요런데 밑에 필요 없는 거 메모리 잡아먹는 거 원드라이브 사용 안 하신다고 해가지고 끄고, 그 다음에 알람 끄고, 마이크로소프트로 정보 보내는 거 인터넷 계속 연결돼 있잖아요. 그거 끄고 점유율이 많이 안 올라간다, 이제 쓰시면 되겠다 말하는 순간에 마우스가 탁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한 오 초 있으니까 탁 움직이더라고요. 어, 점유율이 많이 안 높아졌는데 멈춘다. 그래서 뭐가 문제일까 보다가 메모리 테스트도 해보고 했는데 다 문제 없더라고요. 노트북이 오래된 만큼 디스크도 오래됐겠죠. 그리고 그 당시 에스에스디, 그 당시 디스크들이 초기에는 에스에스디 품질이 좀 안 좋았죠. 하드보다는 안정성이 완전히 떨어졌죠. 요즘에는 에스에스디 안정성 충분히 좋아졌죠. 다시 할당된 섹터 수 경고죠. 이것까지는 괜찮아요. 다시 섹터를 할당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부터 문제예요. 다시 할당되는 이벤트 수 경고죠. 그 다음에 요거까지도 괜찮아요. 비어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다 재할당 해가지고 에러난 부분 괜찮은데, 현재 보류 중인 섹터, 요게 문제예요. 알씨 오류 횟수, 요거는 중간에 윈도우가 강제 종료되거나 하면 나오는 거거든요. 제대로 종료가 안 됐거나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고객님이 이거 메인으로 쓰는 게 아니래요. 그러면 용량 작은 거 하면 되지 않냐? 중고 에스에스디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RedCo 이 자식은, 이 아재는 중고 안 판다고 하더니 중고를 팔아? 디스크 중고 안 판다. 그런데 슬프게도 오늘 한 회사에서 이만큼 사가버렸습니다. 에스에스디를. 에스에스디를 사간 게 아니죠. 설치하는데 옛날 컴퓨터를 전부 다 설치해가지고 에스에스디가 동이 났습니다. 일 테라짜리가 하나 남아있습니다. 에스에스디가. 지금 엠 닷 투보다 사타가 요즘엔 더 비싸죠. 이제 엠 닷 투가 메인이 돼가지고 그래서 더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사타 방식을 지금 싹 다 나갔는데 주 사용하는 피씨가 아니라는데, 그리고 오래됐잖아요. 에이 팔이면 라이젠 시리즈 나오기 전에 거죠. 일 테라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중고로 이런 걸 사도 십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을 건데 거기다가 십몇만 원짜리 일 테라짜리 에스에스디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고객님이 데스크탑 고치러 오는 김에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들고 와봤다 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디스크도 다 나갔다 오늘 못 고쳐드린다. 근데 메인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고 해서 고장나면 에이에스 해드리고, 에이에스가 아니죠, 바꿔드리기로 하고, 제가 가지고 있던 중고 그린이죠, 교체비하고 해가지고 금액 얘기하기는 그런데 거의 공짜 비슷하게 드리기로 했습니다. 고객님이 메인으로 쓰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하자고 하셨습니다. 주문해놨는데 택배가 밀렸나봐요. 오늘 안 올 것 같아요. 중고 찾으러 오지 마세요. 이번은 특별한 경우예요. 앞에 에스에스디를 쓸어가가지고 구형 컴퓨터엔 엠 닷투 안 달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사타를 싹 다 쓸어갔어요. 에스에스디를 어제 시켜놨는데 어제 가져갈 거란 얘기가 있어가지고 시켜놨는데 오늘 안 왔어요. 그래서 이 컴퓨터는 디스크가 아무래도 고장이 나서 버벅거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디스크 갈고 나서 메모리 테스트 하고 다 해볼 건데 디스크가 버벅대니까 메모리 테스트 할 때도 버벅거려서 테스트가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오류 수정하려니까 그것도 버벅대가지고 중간에 종료돼버리고 그러더라고요. 어, 요런 거 뺄 때 요거 유에스비 단자 반도체 조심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잘못 들으면 여기 보드 툭 부러지거든요. 자, 여기가 왜 안 빠질까요? 여기 의심, 그렇죠. 여기 의심해봐야 되죠. 안 열리면. 음흠, 여기 있네요. 나사가 또 모르고 빡 열면 빡 가는 거죠. 나사를 정리하면서 빼기는 하는데 길이는 다 같네요. 에이치피 거. 이 시대에 에이치피 걸 구매하셨네요. 보통 삼성, 엘지 거 이런 거 구매하셨을 건데 램도 추가를 했네요. 사 기가. 피씨쓰리 기본 거 있었을 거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거 추가가 돼 있네요. 기본 건 삼성 건가? 어, 이거 무선 인터넷 미니 사이즈네요. 원래 요만하죠. 여기 규격이 딱 맞죠. 배터리는 외장이라 뺐고, 건전지가 다행히 요거네요. 컴퓨터용 건전지 씨알 이공삼이. 요거 다 달았겠죠? 아, 어, 조금 있어요. 조금. 조금 올라가죠. 그런데 빨간색에 걸리죠. 저는 업자잖아요. 그래서 이거 건전지도 돈을 받아요. 그런데 고객님이 미리 결제를 다 해놓고 가셨어요. 아, 이래서 나중에 찾으러 올 때 결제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결제를 다 해가지고 추가로 돈 달라고 이제 못하는 거죠. 건전지 하나 얼마 하진 않잖아요. 칼같이 하는 건 좋은데 또 굳이 안 받아도 건전지 값 저거 얼마 한다고 치명적이진 않죠. 오케이, 간단하죠. 이거 빼고, 이거 그린이 좋은 제품만 아니죠. 디램도 없고 윈도우도 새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깔끔하게 새로 쓰고 싶으시답니다. 딴 거 안 하신다고 하니까 메인 컴퓨터에도 이백사십 기가 쓰시더라고요. 아까 메인 컴퓨터를 고쳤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이백사십 기가로 거긴 디스크 아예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디스크가 오래됐더라고요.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거고, 이름 못 들어본 거 아니네요. 도시바 거였네요. 요거 요거 완전히 안 읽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디스크 파트로 초기화를 하려고 해도 안되고 해볼 수는 있어요. 바이오스를 새로 쓴다거나 그러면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도 금방 고장나더라고요. 또 바이오스 새로 입혀도 물리적으로 한계에 도달한 것들 있죠. 오래돼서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수명이 뭐 다 했다고 봐야죠. 그래서 뭐 도시바가 디스크 종류에 잘 만드는 회사죠. 오래된 거 치고 명품은 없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래가지고 거기도 이백오십 기가를 교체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백이십 기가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 윈도우 깔고 지금 컴퓨터에도 문서 파일이 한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이 이거 오늘 고치러 올 게 아닌데 메인 컴퓨터 디스크 오는 김에 같이 가져오셨대요. 끈끈이가 좀 남아있나? 안되겠네. 이거 테이프 다시 붙여야겠네요. 양면 테이프를 다시. 경화가 될랑말랑해요. 요런 거 떨어진다고 본드로 붙이면 이거 고무도 딱딱해지고 다음에 뜯을 때 안 뜯어지죠. 여기 나사 빼려고. 그런 건 양면 테이프나 실리콘 본드 있거든요. 말랑말랑한 거 굳어도 그런 걸로 붙여줘야 되겠죠. 이 디스크는 깨끗한 상태거든요. 그러면 다 됐습니다. 이제 오에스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제가 있나 없나. 이분은 충전기 다 챙겨 오셨더라고요. 아, 이러면 좋죠. 디스크가 문제라서 교환했는데도 버벅거린다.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예, 컴퓨터입니다. 에스에스디에 있던 거는 읽어지지가 않거든요. 이건 수정도 안 되고, 제가 복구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고 되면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 요거 한번 돌려볼게요. 예예, 해가지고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 일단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봐야 되거든요. 예, 예. 보자. 고객님이 아까 컴퓨터 바꾸면서 여기 문서를 살리려고 했답니다. 그러면 그거를 시도는 해봐야겠네요. 아예 인식이 안 되는데. 자, 이거 고객님 파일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펌웨어를 새로 쓰려고 했는데 꽂아도 완전 컴퓨터에서 인식조차 안 돼요. 이런 거 방법이 있긴 있던데 뜯어가지고 쇼트를 시켜가지고 하는 거 있던데 할 줄은 몰라요. 제가 사장님한테 전화드려서 이거는 복구 전문 업체에 가시라. 저는 못한다. 이 정도 고장난 거는 아예 인식조차 안 되는 거는. 그래도 인식이 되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꽂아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이거 달려져 있으면 처음에 컴퓨터 부팅 될 때 부팅이 안 되고 바이오스에서 안 넘어가는 화면 있죠. 고객님한테 제가 이걸 놔두겠다고 일단 복구 전문 업체에 한번 가져가 보시라, 중요한 파일이면 하니까 거기 D드라이브에 웬만한 건 백업 해놨다고, 뭐 어쩔 수 없다고, 이거 돈 들여서 고치느니 안 하는 게 더 낫겠다고. 고객님께서 전화로 마, 나 또 빼있어, 나 또 빼있어, 혹시 서울 분들 나 또 빼있어 이거 아시나요? 그냥 안 고쳐도 됩니다. 놔두셔도 됩니다. 그냥 두셔도 됩니다. 놔둬라, 놔또 빼이소, 놔두셔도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놔또 빼이소 그렇게 하시네요. 완전 쿨하시네요. 안 되는 건 안 되고 백업은 주기적으로 하셨나봐요. 그래서 최근에 파일 몇 개만 얻겠죠. 그러면 아예 안 읽어지는 거 반쯤 고장난 거 다 폐기하겠습니다. 이런 거 누구 주고라 하면 고장난 거 당근에 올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다 폐기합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못 쓰는 거 중고라도 안 나눠드립니다. 다 폐기합니다. 저런 거는.
자, 윈도우 설치 다 됐습니다. 바이오스를 안 만져줘도 건전지도 갈았으니까 바로 되죠. 아까 전엔 바이오스 초기화 됐다고 계속 떴거든요. 시스템 검사하는 항목, 램 검사 항목, 에이치피 자체적으로 그런 항목이 있었거든요. 아까 전엔 요거 백 퍼센트 초반에 좀 오래 찍고 있었는데 떨어지죠. 이제 버벅대는 거 없죠. 지금 프로그램 지운다고 CPU 사용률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동시에 여러 개 시켜볼게요. 지금 프로그램 지우면서 한 개를 더 켰다가 꺼보고 백 퍼센트 찍어서 버벅대는 거 하나도 없죠. 컴퓨터가 느려가지고 누르고 나서 조금 늦게 뜨는 건 있어도 버벅대는 건 없습니다. 어, 유선랜이 있구나. 오케이. 그럼 인터넷까지, 인터넷에 영상 틀어버리면 버벅대는지 안 되는지 알겠죠. 일단 드라이버부터. 자, 지금 눌러도 빨리 안 떠죠. 이런 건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작업을 하니까 그렇다고 끊기는 건 없거든요. 디스크 문제 맞았네요. 그러면 조금 더 테스트 해봐야겠지만 지금까지 경과를 보면, 아이고, 에스에스디가 그거 발송이 안 된 게 아니고 왔는데 집으로 왔네요. 제가 잘못 시켰네요. 아, 가게를 시켜야 되는데. 어, 이제 각종 메모리 테스트, 디스크는 제가 달아서 안정적이고, 여기 에이피유, CPU, 그래픽 테스트 뭐 그런 것들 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